아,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오늘 저기 저 정말 유래 깊은 이 봉선사 오늘 제이십일 회 연꽃축제 초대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드립니다. 진해성입니다. 반갑습니다. 안녕하세요. 와, 공기가 너무 좋네요. 공기도 너무 좋고 분위기도 너무 좋고 오늘 각 지역에 계신 또 의원님들도 많이 오셨고 또 우리 또 남양주 시장이신 또 주광덕 시장님 오늘 정말 반갑습니다. 그리고 또 가장 중요한 우리 봉선사 초격 주, 주지스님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스님 이 뭔지 아시죠? 기억나시죠? 이게 뭔지 손에 들고 있는. 저번에 한번 여기 기도드리러 왔다가 스님께서 사주셨거든요. 마음에 드는 거 골라봐라 해가지고 골랐더만 이거 딱 사주셨습니다. 잘 이 차고 댕깁니다. 감사합니다, 스님. 어, 오늘 이 연꽃축제 준비하시느라 뭐 보살님들이나 뭐 다른 많은 스님분들 정말 고생 많이 하셨을 텐데 오늘 제가 어, 제대로 한번 보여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. 어, 우리 어, 죄송하지만 음향 감독님 죄송하지만 요 리버브 조금만 더 넣어주십시오. 예, 죄송합니다. 이번에 제가 들려드릴 곡은 조금 진한 곡으로 전해드리겠습니다. 자, 가라지 보내드리겠습니다. 어? 뭐를 이래 또 준비를 해가지고 오셔가지고. 아유, 고맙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유, 고맙습니다. 아유, 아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이 뭐를 이래. 자, 이거 제가 잘 가지고 가겠습니다. 고맙습니다. 자, 이거 좀 받아주십시오. 오늘 옷 어떻습니까? 지금 살이 빠지가 바지가 줄줄줄 내려오는데 미치겠습니다. 와. 아무튼 오늘 이렇게 또 진짜 봉선사에서 제가 노래를 할 거라고는 생각도 못 했는데 다시 한번 우리 초격 주지스님께 감사드립니다. 큰 박수 한번 주십시오. 아, 우리 그리고 진짜 아, 오늘 많은 분들 와주셨는데요. 오늘 노래 좀 몇 곡 다 하겠습니다. 저기 저 텔레비에서 봤을 때 그 노래들을 좀 준비를 해왔는데요. 어, 그 노래 조금 조금씩 이렇게 들려드릴 테니까 아시는 분들 같이 해주시면 고맙겠습니다. 자, 다음 곡 숨어오는 바람소리 전해드리겠습니다. 아, 아이고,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 땀이 저 물 좀, 물 좀 부탁드리겠습니다. 노래 아직 더 남았기 때문에 물 좀 먹고 해야 되겠죠. 아,
야, 대체불가 진해성 너만 보여. 아, 혜성 씨 반갑습니다.
안녕하세요. 예, 안녕하세요. 네.
예. 이래서 진해성, 진해성 하는 거군요. <laughs> 오늘 이렇게 봉선사에 오셔서 노래도 멋지게 불러주시고 많은 팬분들이 오늘 오셨거든요.
네네.
이렇게 많이 올 줄 아셨어요?
어, 저는 몰랐습니다. 오늘 정말 먼 길에서 먼 데서 또 많이 와주시고 이렇게 또 자리 마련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
음, 네.
그리고 와주셔가지고 너무 감사합니다. 고맙습니다.
<laughs> 어, 우리 혜성 씨가 우리 팬분들뿐만 아니라 앞서 노래 한 곡 한 곡 할 때마다 우리 주지스님, 초격스님께도 감사 인사해 주셨거든요.
맞습니다. 예.
그래서 또 스님께서 가만히 계실 수가 없다.
예.
예. 아, 답례를 하고 싶다. 예. 여러분, 주지스님 한번 큰 박수로 모셔볼까요? 예. <laughs> 오늘 주지스님께서도 그 누구보다 너무나 기쁘게 음악회 즐겨주고 계십니다. 특히 혜성 씨가 와서 스님 더욱 반갑고 기쁘실 것 같은데요. 예, 한 말씀 해주십시오.
네. 어, 진해성 군은 제가 우리 혜성이다 이렇게 꼭 소개하고 싶고요. 어, 또한 너무도 그 야무지고 또 복스럽고, 네, 복스럽죠. 그래서 제가 더 큰 복스럽게 복을 많이 받고 많은 분들께 복을 나눠주십사 하는 의미에서 제가 이제 예명을 하나, 어, 이게 도담이라고 합니다. 도담.
아, 제 이름이 이제 예명이 감사합니다.
예. 그 힘들 때마다 이 도담을 새기면서 그 힘든 것을 또 이겨나가시고 많은 대중들께 사랑을 받은 만큼 나눠줄 수 있으면 좋겠다는 생각에서 제가 도담이다 이렇게 했고, 또한 불교적인 부분도 법명이라고도 얘기할 수 있고 예명도 이렇게 가능합니다.
감사합니다. 근데 직접 쓰신 거죠, 글.
네.
와, 글자 직접 쓰셨답니다.
<laughs>
너무 감사드립니다.
네.
감사, 감사합니다. 사진 한번 찍어주십시오. 사진 한번 이렇게.
예, 스님짱, <laughs> 해성짱. <laughs> 네, 예. 우리 진해성, 혜성이 크게 사랑해 주세요.
감사합니다. 선생님 감사합니다. 감사합니다. 도담. 도담입니다. 도담. 자, 이거는 제가 딱 집에 들고 가가지고 딱 그 저 저 제가 제일 잘 보이는데 걸어놓고 어, 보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이거 좀 챙겨주십시오. 아, 땀이 많이, 땀이 많이 났네요. 머리 안고 계셨습니까? 오늘 스타일 잡는다고 한, 한, 한 시간 걸렸는데. 야. 어, 이제 노래 뭐 한 곡 더 할까요? 자, 우리 잠깐만, 내 옷 바지 너무 자꾸 내려온다. 자, <clears throat> 자, 또 못 들으셨던 곡, 또 듣고 싶으신 곡, 수놓는 바람 소리 다음에, 네, 맞습니다. 이번에 전해드릴 곡은 비나리입니다, 여러분. 자, 비나리 보내드리겠습니다. 저기 저 밖에 스피커 소리 잘 들립니까? 어, 저는 밖에 소리를 잘 안 들, 안 듣고 저는 이거 들리니까 이 노래가 잘 나가는지 모르겠다. 최선을 다하고 있는데. 어, 정말 여기 오늘 봉선사 오신 분들 전부 다 성불하셨으면 좋겠고 항상 건강하게, 어, 건강하게 생활하셨으면 좋겠습니다. 혹시 제 노래 부처님도 듣고 계시겠죠? 여기 계신 분 모든 소원이 다 이루어지기를 꼭 제가 간절하게 바라겠습니다. 그래서 어, 비나리까지 전해드렸는데 노래를 더 할까요? 아니면 갈까요? 여기서 그냥 가버리면, 여기서 그냥 가버리면은 다들 삐지실, 삐지실 거죠? 그래서 노래 한 자리 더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제가, 어, 제가 쓴 노래 중에 이게 한강에서, 저기 서울의 한강에서 자전거 타다가 맥주 한 잔 딱 들고 나무 밑에 앉아가지고 쓴 노래가 있습니다. 제 인생을 돌아보면서 쓴 노래가 있는데요. 제목 인생 이야기라는 노래입니다. 이 노래 들, 들려드릴 텐데 어, 물 한 잔만 먹고 하면 안 되겠습니까? 음, 이 소금을 묻나 왜 이리 물이 자꾸 개이지?
어딘 어딘 어딘? 어, <laughs> 고마워요. 야, 저기 저 내려가고 인사를 좀 드려야 될 것 같은데. 내, 내, 내려가. 잠깐만. 그, 자, 우리 시간 조금 있으니까 괜찮잖아요. 내려가 인사를 좀 먼저 드리고, 인사를 좀 드리고 갈게요. 인사를 가까이서 좀 봐야죠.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예, 시장님 반갑습니다. 예. 아, 안녕하세요. 자, 이제 노래해야 되겠네. 자, 이제 노래해야 되니까 일 하면 안 되고 이제 노래해야 되니까 얼굴만 가까이 조금 보고 빨리 가서 노래해야지. 어, 자, 조금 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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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단은 노래 먼저 할게요. 일단 조금 이따 다시 인사하러 와야 되겠다. 이 큰일 나겠다. 네. 우리 이 봤습니까? 운동신경 봤습니까? 저, 자, 왜? 아, 바지가 왜 자꾸 내려오지? 큰일 났네. 살이 빠져가지고. 아무튼 오늘 진짜 우리, 아, 우리 또 사실 시장님께서 굉장히 바쁘신 분인데 우리 주광덕 시장님이 또 이렇게 저를 좋아해 주신대요. 시장님 어디 계세요? 자리 한번 좀, 음, 뭐 실례가 안 된다면, 예, 여기 계신데 박수 한 번만 좀 크, 크게 주십시오. 우리 남양주를 위해서 정말 힘써주시고 그리고 또 진해성을 위해서 엄청 힘써주시는 분인데 우리 주광덕 시장님 너무 감사드립니다. 자, 말이 많이 길었습니다. 이제 노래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자, 인생 이야기 보내드리겠습니다. 자, 그 다음 노래하고 이야기도 나눠 보도록 할게요. 감사합니다. 요즘 이상하게 거울로 보게 되대요. 자, 너무 좋아요. 기분이 너무 좋습니다. 저기 저 저 저 원래 제가 공연하면서 공연장에서 옷을 잘 안 갈아입습니다. 근데 특별하게 오늘 봉선사에서 옷을 한번 갈아입도록 하겠습니다.
자, 물, 물 한 모금 먹고 이제 좀, 자, 이야기 나누도록 하겠습니다. 자. 이 옷이 무슨 옷인지 아십니까, 여러분? 감사합니다. <laughs> 원래 행사장에서 옷을 갈아입는 가수가 드물 겁니다, 아마. 근데 오늘 이렇게 좋은 자리 초대해 주셨는데 제가 뭐라도 보여드려야 안 되겠습니까? 그죠? 자, 이번에 전해드릴 곡은 여러분 다들 아시죠? 어떤 곡일까요? 자, 우리 댄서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. 올라와 주십시오. 이 곡이 마지막 곡이에요. 예. 일단 마지막 곡이니까 자, 마지막 곡이 될지 안 될지는 여러분 함성 소리하고 박수 소리에 달렸습니다. 자, 자 그러면은 제가 하나 둘 셋 하면 함성을 주십시오. 그러면 음악이 나올 겁니다. 함성 소리가 작으면 음악이 안 나옵니다. 내 뒤에 대기하고 있을 테니까는 딱 제가 하나 둘 셋 하면은 자, 음향 감독님이 소리 들어보고 소리 크다 싶으면은 노래 틀어주실 거고 아니다 싶으면은 노래 안 틀어주실 겁니다. 자, 하나 둘 셋. 소리가 작은 것 같습니다. 소리가 작으니까 음향 감독님이 자, 다시 자 다시 하겠습니다. 자, 하나 둘 셋. 감사합니다. 오늘 봉선사에 다시 한번 초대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리고요. 아, 오늘은 여기까지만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. 고맙습니다.
원래 가수들 다섯 곡 이상 잘 안 한다 입니까? 원래 다섯 곡 이상 하면 목 아파가지고 잘 안 되는데 오늘 이상하게 여기 기운이 좋은가 노래가 잘 나오네요. 자, 그래서 봉선사를 자주 방문해야 된다 라는 거를 말씀드리고 싶습니다. 자, 어떻습니까? 잘생겼습니까? 그 좀 그래도 우리 앞머리가 좀 이래 덮어가지고 답답해 보일 수도 있는데 요즘 스타일입니다. 저도 내리기 싫은데 머리 해주는 사람이 내리랍니다. 어려 보인다고. 자, 자 아무튼 이제 마지막 곡 끝나고 여러분께서 한 곡 더 해달라고 이렇게 말씀을 해주셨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, 아 근데 내가 하고 싶어서, 왜냐면 빨리 정리하고 퇴근하셔야 되는 분들도 있는데 미안합니다. 한 곡 더 하고 가겠습니다. 괜찮겠지요? 자, 그러면 이제 한 곡 끝나고는 이제 바로 내려갑니다. 뒤도 안 돌아보고. 왜냐면 뒤돌아보면은 마음이 아파갖고 또 해야 된다고. 만남이 있으면 헤어짐도 있는 법이니까. 자, 마지막 앵콜곡으로 열두 줄 전해드리고 저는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음악 주십시오.